저기 그 클레오파트라. 어.
아닌데요.
여기서 뭐 하고 있는데 그럼? 아니 사고는 아니 참. 아니 현금까지 다 뽑아오고. 들어와. 자, 마셔. 너 남자들한테 인기 많겠다, 그지? 어, 그래? 뭐냐?
괜찮아? 그냥 괜찮아?
야, 새끼. 이놈의 새끼 어디서 내 쳐먹은 거. 어디 어디 어디? 야, 너 뭐하냐?
자, 아직도 가슴 떨려.
아, 내가 모텔에 지금까지 확인을 하다 왔는데 무슨 그 노래방에서 결제가 됐더라고. 국노래방? 아니, 내 조카 놈들인데 내 카드를 가지고 집을 나가가지고.
아, 6번 방에 있었던 걔네들이구나. 나갔어요, 진작에.
찾았어요.
홍반장 순댓국 이거 어딘지 아세요? 아유, 씨. 야, 기다려, 일로 와. 야, 니들 일로 와. 일로 와. 네 아버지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 개놈의 새끼야. 정신 못 차리고 이 새끼야. 야,
들어가.
아, 어린 놈의 새끼. 돌대가리도 없이.
선이자 10% 내 수수료 5%에서 2310, 하루 10일씩 154일 동안 갚는 거야.
쟤 내 재료해줘, 쟤 나 쟤. 누구? 쟤 딱 내 스타일인데 쟤.
야, 가영이 너 빨리 나와.